애창곡.
노래방.
유후. 네.
그럼 첫 번째 분 만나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수고하십니다.
네, 어디 사는 누구십니까?
창녕의 왕애청자입니다.
창녕의 왕애청자님.
네.
아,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죠?
어, 신축년 새해 연민씨, 동현씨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예.
아, 이 말씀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네.
해주시려고 즐거운 오후 두 시 기다리고 계셨죠?
오늘 돈이 로또가 됐습니다.
<laughs>
아이고,
맞습니다. 저희 그런 기분으로 우리 창녕의 애청자님 만났습니다.
네.
애청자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 뭐, 뭐 그렇죠.
네.
우리 모두가 다 코로나십구가 빨리 좀 사라지기를 바라는 소망이 있지만 또 다른 소망들이 혹시 있으실까요?
또 다른 우리 가족은 뭐 건강하게 최고지 뭐 상관있습니까?
맞아요.
네.
정답입니다. 아마 백에 구십구 분 정도는 가족 건강을 말씀하실 거예요. 건강해야 그죠?
네, 건강은 뭐, 고,
즐거움도 느낄 수 있고. 응. 내일이 있잖아요.
네, 몸 건강 안 하면 뭐 모든 것이 뭐 어디 가서 아닙니까?
응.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런 마음을 담아서 어떤 노래로 오늘 애창곡 노래방 문을 열어주시겠습니까?
진성 안동역 해보겠습니다.
진성의 안동역에서 신나게 한번 달려보시죠.
여민씨, 여민씨 그 반주가 잘 안 들리니까 좀 맞춰주이소.
갑니다! 네. 당연하죠! 좋아요! 뻥뺑뻥, 뻥 디스파리, 쿵짜자, 쿵짜, 후후! 아, 좋다, 좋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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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후후! 새 희망을 가자, 가자, 가자. 나리나, 나라라, 나나나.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
바람에
짜자, 쿵짜.
날려버린
좋다, 좋아.
허무한 맹세였나.
둠따다 둠따 둠따라란따 둠따. 헤이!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안동역 앞에서 붐빠바 붐빠라밤빠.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자, 기다린다. 아, 기다린다. 아, 기다린다.
새벽부터
살무심무심하게
오는 눈이
어깨 무릎 발 무릎.
무릎까지 덮는데
좋다, 좋아. 얼쑤.
안 오는 건지
조금 더 감정 넣어서
못 오는 건지
외쳐요.
오지 않는 사람,
둘, 셋, 넷, 하! 안타까운 해마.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어, 외갈자기도가.
아니 깊은 안동역에서.
그렇지. 괜찮. 그렇지, 좋다, 좋아.
민망할 때는 무조건 좋다. 자, 오빠 잘하고 계세요. 민망해하지 마세요. 잘하고 계세요. 빰빰빰빰. 음, 음, 음. 자, 감상평은 어디로? 보물상자 누르시고 샵 이삼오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는 백 원. 준비 하나 둘 시작. 하! 으차 좋다.
어차피
쿵짜자자.
지워야 할
그렇지.
사랑은 꿈이었나.
둥짜자자 둥짜자자 둥따라따 둥짜자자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쿵짜자 쿵짜. 뭐라고요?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잘한다. 자, 자신감 있게 갑니다. 헐.
새벽부터
짜, 짜.
오는 눈이
둥짜자자 둥짜자자.
무릎까지 덮는데
아우, 애가 탄다. 애가 아,
안 오는 건지
아 절절 끌어.
못 오는 건지
오차고.
대답 없는 사람아,
그렇지. 자, 기다리는 내 맘.
기다리는 내 마음아 먹고 먹는다.
다 녹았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자, 한 번 더. 자, 기다리는 큐.
기다리는 내 마음만 먹고 녹는다.
이어코 녹는다. 어디서요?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이야, 진짜 문을 화끈하게 열었어요.
잘하셨어요. 응. 응.
육팔칠사 님도 예, 처음부터 활기차고 시작이 좋다고
고맙습니다.
아, 좋다.
힘있는 목소리, 자신감이 묻어납니다.
네. 네, 즐거운 노래 부탁드릴게요. 아니, 애청자님, 창녕이 우리 애청자님.
예. 예.
아이, 뭘 또 부끄러워하고 그러세요. 아니, 정말 잘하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완벽하셨어요. 네. 네, 저랑 오빠랑 정말 너무 환상의, 환장의 콤비였어요. <laughs>
네.
두 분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전화 끊으면 물 한잔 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칠사팔공 님이 참 낯설었나봐요. 여민 씨 말 잘 듣는 오빠라고.
<laughs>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근데 말을 잘 들었는데도 지금 영혼이 탈탈 털렸어.
예.
이 오빠가 이제 힘이 다 빠져가지고 전화를 빨리 끊고 싶어 하셨어.
아, 여민 씨가 이제 약간 그 탈곡기 느낌이 있어요.
탈탈탈탈.
예, 탈탈탈탈 터는 느낌이 있어서, 예, 탈곡기 아니면 탈수기, 이런 느낌.
난 성능 좋은 탈곡기. 예, 성능 좋은 탈수기.
성능이 굉장히 좋죠.
예.
예, 한 백 킬로그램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탈탈탈탈탈탈탈탈.
네네. 어, 다음 분 그러면 탈곡하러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부산에 사는 김문조입니다.
부산에 사는 김문종님.
예.
네, 여민 씨와 함께 호흡할 준비 되셨습니까?
아, 예, 예.
걱정 안 되세요?
아, 예, 좀 그러네요. 그, 긴장이 조금 되네요.
아, 긴장이 좀 된다고요?
<laughs> 예.
어떤 부분이 가장 좀 긴장이 되세요?
아, 예, 뭐, 그, 그 노래 이래 한번 참가하려니까,
네.
예.
다, 다른 분들, 또 잘하는 분들이 많이 나오니까 아마 계속 긴장이 좀 되네요.
아, 저희 즐거운 오후 두 시는 그때그때 그 순간 최선을 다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아, 예.
예.
이미 또 지나간 분은 기억도 안 나요.
예.
네.
예.
저는 문종이 오빠만 기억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문종님 오늘 어떤 노래 불러주시겠어요?
아, 예, 그 남인수의 추억의 소야곡.
아, 좋습니다.
추억의 소야곡.
정말 추억의 곡이죠. 반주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두두두두 둔다다단다 둔다라단다 둔다. 가만히 있지 마시고 어떻게 제가 잘하는 그 말 그렇지 흔들어 흔들어 하나 둘 시작.
다시 한번
짜자쿵짜
그 얼굴이 보고 싶더라.
두두둔둔 짜잔짜 쿵짜자 쿵짜
몸부림치며 울며 흔한 사람아
헐 둔따단따 둔짜 둔짜 둔따다다
저 달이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짜잔짜 쿵짜자 쿵짜
이 밤도 너를 찾는 이 밤도 너를 찾는
둔
노래 부른다.
좋다. 얼쑤 좋고 좋고 아, 크르 좋고 아, 좋고. 자, 이 시간 여러분 감상평 보낼 시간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우물정자 누르고 이천삼백오십삼 번으로 감상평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 오십 원, 조금 더 긴 문자는 백 원. 짠, 쿵짜자 시작. 짜자잔짜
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며
짜자둔짜 쿵짜라란짜 쿵짜
행복을 비는 애달프구나.
짜자잔짜, 짜자쿵짜,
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랑
헐! 사. 그렇지. 좋습니다. 감정 좋아요.
차라리 잊으리라, 차라리 잊으리라. 내게 슬프다.
오! 진짜 맞아, 맞아. 오사사일 번님께서 에피판 틀어놓은 것 같고 쌍화차에 달걀 노른자 띄워야 될 것 같다라고 문자를 주셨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 이 문자가 딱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뭔가 그때 추억에 젖게 하는, 예, 향수, 노스텔지아가 떠오르는 그런 노래였어요.
응, 응, 응. 아, 맞습니다. 예.
야,
문종님, 오랜만이죠, 우리.
예. 아, 예, 그러네요.
예, 그동안 뭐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예, 그, 그, 여러 번 전화를 했는데, 연결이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잘 안 되죠?
아하.
예, 저희 즐거운 오후 두 시가 인기가 많은데요.
예, 예, 그래.
올해는 문종님이 더욱더 자주 연결되기를 저희가 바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예, 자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한 해가 지나도 우리 애청자님의 노래 실력이나 이 감정들이, 예, 더 긍정적으로 참 선하게 늘지 않았나, 예, 성숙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지. 예. 아, 배선한 작가님 듣고 계셔야 되는데.
아, 금연하시고요.
네, 꼭 하셔야 돼요.
예.
네. 공사오일 번님이 와우! 라떼 오라버니 노래 짱이십니다. 라고도 하셨고, 또 칠구팔사 번님 잘하시네요. 뭔가 그리움 같은 게 가득 느껴지면서 회상하게 만듭니다. 라고도 하셨고, 또 이구칠육 번님도 문자 주셨어요.
네, 큰 소리로 뭉클한 마음으로 따라 부른다고.
아,
야, 우리 아버지 생각납니다. 왠지 그때 또 아버님들이 이 노래를 굉장히 즐겨 불렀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 맞아, 맞아.
저희는 그 시대에 살지 않았습니다만.
음,
삼일팔팔 님도 본인의 애창곡이라고 노래 정말 잘하신다고 돌아가신 아버님과의 옛 추억이 소록소록 납니다.
음, 음.
이렇게 참 예전에 그 좋았던 추억, 예, 돌아가고 싶었던 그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부산의 저자의 노래 들으신 것 같아요.
노래가 주는 진짜 큰 매력 중에 하나예요. <laughs> 네, 좋습니다.
예, 일단 그 매력에 지금 빠지셨으니까 조금 더 빠져있는 시간 제가 드릴게요.
네.
저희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즐거운 오후 두 시 애창곡 노래방 함께하고 계십니다. 참여 번호 알려드릴게요. 전화 칠백오십칠 국에 구천육백 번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요. 문자는 샵 이삼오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네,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여보세요?
창원의 애청자입니다.
창원 애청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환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떤 노래 부르고 싶으세요? 새해 첫 창가인데.
예, 나훈아의 강촌에 살고 싶네 하겠습니다.
야, 이거 디스코 버전으로 들려드릴까요?
예.
네, 좋습니다.
어, 딱 내 스타일이에요.
신나게.
음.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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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디스코, 아, D D D D, I, L, L, S, C, O, 자, 쿵, 자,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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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좋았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자, 진짜, 아, 쿵짜라, 자, 쿵짜, 아, 디스코, 디스코, 어, 발바닥에 땀나도록, one, two, 아, three, four, 하!
날이 새면 물새들이
쿵짜자, 쿵짜자자.
이름 없이 나르는
아, 끼르, 아, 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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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꽃 피고 새가 우는
아, 피고, 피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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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논밭을 묻혀
아, 좋아, 좋아. 씨 뿌려 가꾸면서.
빗소리 가꾸면서 땀을 흘리며
하, 하, 하.
냇가에 늘어진 버드나무 아래서 조용히 살고 팔아 강촌에 살고 싶네.
하늘어. 자, 자, 자. 흔들어, 흔들어. 하, 하. 네, 조용히 살고 싶지만 버전은 디스코 버전 D D I L S C. 어, 자, 여러분 감상평 보내주세요. 우물정자 누르고 이천삼백오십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누르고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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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나게 흔들어. 하!
해가 지면 뻐꾸기새가 구슬프게 우는 맛
아, 빠꾸빠꾸. 하, 하, 하. 자, 좋다, 좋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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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희미한 등불 밑에 모여 앉아서
후, 후, 후. 쿵짜자, 쿵짜. 흔들어, 비벼, 비벼.
다정한 친구들과 정을 나누고
하. 나르고, 나르고.
걸냄새 마시 내일 위해 일하며 조용히
하. 진짜, 진짜?
살고 팔아 강촌에 살고 싶네.
아, 디스코 버전인데? 아, 디스코, 디스코, 디스코. 하. 우! 아. 아, 조용히 살고 싶은 것 치고는 노래가 굉장히 화려했어요.
예.
어, 어. 박자를 쪼개면서 불렀거든요. 예.
네. 근데 삼칠육팔 님이, 아, 노래 들어본 게 진짜 깡촌에 살고 싶다고.
어!
<laughs> 예, 강촌에, 예, 살고 싶다였습니다.
<laughs> 예, 갑자기 이제 깡이 생각나네요. 예.
예, 그 한때 또 일일 일강 유명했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살고 싶네 하셨는데 여민 씨와 함께 살렸다고 칠구팔사 님 남겨주셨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공이구구 님 진짜 직입니다 하셨고요.
네, 아유.
삼육삼사 님 한때 좀 노셨나봐요 하셨네요.
많이 오셨지 뭐.
예, 원구대회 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분은.
우리 애청자님은. 응, 애청자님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노래방, 노래자랑 대회 나가셔가지고 집안 살림을 그냥 다 끌어모으셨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렇죠?
아이, 뭐, 실제로 그렇지는 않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근데 많이 대회 이런 데도 나가셨을 것 같아요, 노래 실력이.
<laughs> 그래, 맞아. 어, 진짜 멋져요.
아, 전국 노래자랑 나갔지.
아, 충분한 실력입니다.
<laughs> 예, 좋은 성적 거두셨을 것 같고, 오늘 참여 감사드리고, 선물 보내드릴게요. 건강하세요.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또 실력파 가수가, 예, 우리 지역에 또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분이에요.
네. 네. 아, 구일삼이 번님 잘하시네요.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 라고 하셨고, 칠칠공이 님, 어, 지금 통화가 안 돼요. 엄마의 노래 불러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 확 올려놨는데, 엄마의 노래를 부르겠다고 하니까, 선생님, 분위기를, 하...
네. 그, 앞서 그 디스코 이런 노래 부르시면 아마 바로 연결될 거예요.
예. 예, 이분은 그래도 우리 저기 창원 애청자님은 노래가 조금 이렇게 뭐라고 할까 느리니까 디스코 버전 알아서 양심껏 행동해 주셨잖아요.
예.
하, 살고 싶다.
살고 싶다 하셨잖아요. 예, 분위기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예, 그에 맞는 곡을 또 골라주시면 아마 선택될 확률이 높아질 겁니다.
살고 싶다 했잖아요. 진짜 동현 씨 말대로. <laughs>
칠칠공이 님이 무덩걸씨입니다. 이름 바꿔도 목소리 안 바뀝니다. 가수잖아요? 하셨는데, 음, 무덩걸씨란 가수분이 계신가 봐요.
아, 그렇구나. 성함이 아닌 문원것인가?
어, 저는 이영걸 씨는 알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응.
예, 아니면 뭐 원더걸스는 알고 있는데 누군지 모르겠네요.
음, 걸스를 많이 알고 있죠.
음, 걸스.
현서님하고 좀 약간 취미가 맞죠.
아, 그렇죠. 예, 그 여그룹, 아, 여그룹이 아니죠.
예.
걸그룹이죠. 네.
<laughs>
네, 약간 좀, 예, 섞었네요.
예, 예, 예. 양심이 있어.
예.
자, 애창곡 노래방 문 활짝 열려 있습니다. 전화 칠백오십칠 국에 구천육백 번에서 구천육백일 번, 이 번, 삼 번 열려 있고요. 문자 샵 이삼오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열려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게스트 모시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청자님.
김여민, 윤동현 사회자님.
네, 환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네, 카카카카 컴온! <laughs>
그대는 누구십니까?
잘 계셨지? 예.
예, 잘 있었죠. 누구십니까?
부산의 정유성입니다.
정유성님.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실제로 유성님, 저희 그, 아, 전유성님 말씀하십니까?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반가웠어요.
옛날에 정, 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네.
아, 나랑 안 맞네요.
<laughs>
<laughs> 아니, 옛날 애인이라는 노래를 부른 전보성 씨인가? 어, 그분이 계셨는데 그분 생각이 나. 그분 요즘 잘 지내신지 모르겠네. 아, 유성님, 잘 계십니까, 그분?
잘 계십니다. 예, 예, 예. 예.
예.
정유성님, 예.
<laughs>
아, 역시 유성님이 오시니까 어, 작년에 그 참여하셨던 흔적이 지워지지 않네요.
예. 아, 그렇구나.
예, 유성님이시니까.
어, 오늘 어떤 노래 불러보시겠어요?
예.
네.
예, 오늘 고봉산의 용, 용두산 엘레지.
아, 좋습니다.
엘레지.
예, 용두산 엘레지는 디스코 버전 안 되겠죠?
예, 원곡 그대로 그냥.
아, 원곡 그 느낌 그대로.
예, 단호하시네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드릴게요. 갑니다.
예.
아, 그렇지. 이거는 디스코 버전이 안 되지. 그치. 이대로도 분위기가 충만하잖아. 이미 지금 일어선 언니 오빠들 있거든. 예, 일어나세요. 예.
그 디스코 바꾸면 예, 엘레지가 아니라 실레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한 평에서도 우리가 삼 점 삼 제곱미터에서 흔들려면 얼마든지 흔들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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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흔드세요. 지금 이 순간. 둔짜자짜자, 쿵짜라짜, 쿵짜자자, 둔따란다, 둔짜자자,
용두산아, 용두산아,
헤이! 짜자, 쿵짜.
너만은 변치 말자.
말자, 말자, 유성씨, 변치 말자, 변치 말자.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약하던
자자잔자, 한 계단, 두 계단.
한 계단, 두 계단, 일백구십사 계단에 사랑 심어 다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갔나.
좋다, 좋아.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
밀당, 밀당. 그렇지.
아, 못 잊어 운다.
자, 유성이 오빠, 지금 어디세요?
예, 예, 예.
지금 어디세요?
창녕입니다.
아니, 집이세요? 밖이세요?
맞습니다.
밖입니까? 그렇구나. 오빠, 우리 누구 눈치 보지 말고 가슴 철철 끓게 알죠?
예, 예,
가슴이 타 들어가게 부르셔야 돼요. 오빠!
예,
크게! 오빠!
예.
아셨죠? 와, 이 오빠.
알겠습니다.
예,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칠구팔사는 여민심 좀 쉬어야 된다고.
그,
이 절.
용두산아,
그렇지! 더 크게!
용두산아,
자자, 잔자란자.
꽃피는 용두산아,
자잔자, 잔자란자, 잔자바바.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사람들의 마음이냐.
그렇지! 자자잔자, 쿵짜자자. 아쉽게, 아쉽게. 그렇지.
둘이서 거닐던 일백구십사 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
너무 아쉽게. 어렴풋이 애절하게. 밀당. 밀당, 밀당.
잘 있거라 나는 간다. 꽃피는 용두산. 아,
그렇지.
용두산 엘레지.
와우. 와.
와. 아.
이야, 일단 사칠팔칠 님이 여민 씨 너무 웃겨서 꽃 배달 가다가 코너를 너무 꺾어서 꽃이 넘어갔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여러분 웃음꽃이 폈으니까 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긴 뭐. 네, 다행이다. 정말 다행입니다. 아유, 조만간 꼭 한번 사러 가겠습니다.
일단 조심하시고요.
예. 네네네.
야, 오늘 연초 콘서트 아니냐고 다들 왜 이러시냐고 기호강합니다. 일오이오 님 남겨주셨어요.
음, 일팔팔사 번님께서 유성님 잘 들으세요.
예.
예, 숨 막혔어요. 노래를 너무 잘 불러서 그 목소리에 숨이 막힐 뻔했어요. 라고. 오빠 큰 죄를 질 뻔하셨어요.
아, 맞습니다.
네, 오늘 참여 감사드리고요.
예.
원래 이렇게 흔들림이 별로 없으신 분이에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음, 균형을 딱 잘 잡는 분이시네요.
네, 네, 유, 유성, 유성님. 네, 그래, 그래요.
예.
반가웠고요.
예.
저와의 만남도 괜찮으셨죠?
아주 좋았습니다.
아, 그죠? 얼마나 좋았는지 환호성으로 한번, 환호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예. 우와!
그렇지!
이거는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예, 빨리 인사하고 돌아가고 싶다라는 이런 해석이 가능하고요.
예. 그러면 이제 놔드릴게요. 동현 씨 보내드려요, 우리.
예. 어, 유성님 고생 많으셨고요.
예.
예, 오늘 하루도 예, 정신적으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네,
예, 두 분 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와가 아니고 으아였잖아. 으아!
이 소리는 제가 정확히 이 주 전에 영화 타잔에서 들었습니다.
이거였잖아.
예, 잘 들었고요. 오늘도, 아, 그렇죠.
맹수랑 싸울 때. 아, 알겠어.
예, 맹수 접근 전에 잘 들었습니다.
예.
예, 굉장히 좀 신이 나고 활력 넘치는 시간이었고요.
네. 네.
저희는 광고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